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양소영 회계사고요. 뭐 아시겠지만 <laughs> 그 세무회계 연습을 이제 강의를 할 건데, 뭐 오늘은 첫날이기도 하고 해서 뭐 OT 비슷하게 뭐 강의 어떻게 진행할 건지 그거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죠. 그래서 우리 강의 같은 경우에 2차 강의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아직 합격자 발표는 안 났지만 뭐 그래도 뭐 합격하시겠다라고 채점을 해보셨을 거니까 뭐 합격을 하든 안 하든 어차피 2차 강의는 무조건 들으시긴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그 약간 이번에 무조건 합격한다 그렇게 확신이 드는 분도 당연히 뭐 2차 시험을 쳐야 되니까 공부를 하셔야 되고, 약간 모자랄 것 같다. 그래도 2차 강의는 무조건 한 번은 들으셔야 돼요. 최종 합격을 위해서는 2차까지 합격을 해야 되는 거니까 뭐 조금 모자라서 이번에는 안 되더라도 내년 동차를 노리시려면 조금 모자랐다라고 하더라도 2차 강의를 듣는 그런 식으로 해서 그 학습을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우리 2차는 주관식이죠. 주관식. 그렇기 때문에 답안을 어떻게 작성하느냐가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답안을. 요즘 들어서는 답안 같은 경우에 뭐 풀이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요즘에는. 왜냐하면 <laughs> 응시생들이 늘어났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번에 합격자 수도 아마 좀 많을 것 같아요. 1차 시험이 그렇게 어렵진 않았기 때문에 합격자 수가 제법 될 것 같고, 작년에도 합격률이 좀 높았어요. 1차. 그러니까 유예생도 많은 거죠. 지금 현재 유예생도 많고 동차생도 많기 때문에 경쟁률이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이번 2차 같은 경우에. 그러면 풀이를 잘 볼 수가 있느냐? 채점을 하는 사람이 채점을 할 때 2차 답안지 풀이를 2,000명 거, 3,000명 거 그걸 다 볼 수가 없잖아요. 부분 점수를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어요. <laughs> 결과적으로는. 요즘 시험 경향이 그래요. 요즘에 응시생이 늘어나고 합격자 수가 많이 늘어나서 2차 시험 같은 경우에 거의 칼채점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요즘 들어서는 경향이 그래요. 그 2차 시험이 너무 어렵게 나오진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칼채점이 들어간다고 하면 어차피 어렵게 안 나와도 평균 점수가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실제로 부분 점수가 별로 안 들어가다 보니까 평균 점수가 거의 50점대 그 정도에서 평균 점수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뭐 쉽게 나온다고 해도 평균이 올라가거나 그렇지도 않아요. 실제로. 주관식 같은 경우에는 객관식보다 훨씬 더 어려운 게 답이 보기로 안 주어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돼요. 내가 정확하게 풀었구나. 이게 답이구나. 그런 확신이 있어야지만 칼채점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점수를 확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정확하게 푸는 연습, 그거 좀 하시는 게 좋겠고, 기본적인 문제를 잘 풀어야지만 좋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인 문제를 뭐 어려운 문제 한 문제 맞췄다라고 해서 합격하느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실제로는 어려운 문제는 그냥 틀리라고 교수님이 낸 거라서 그거 틀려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기본적인 문제, 남들이 다 맞추는 문제를 내가 못 맞췄다라고 하면 기본적인 점수를 맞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합격과는 좀 멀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문제를 정확하게 푸는 연습, 절대 안 틀리게 그렇게 푸는 연습, 그걸 좀 하셔야 돼요. 그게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답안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칼채점을 하기 때문에 뭐 풀이 과정을 많이 보진 않아요. 답을 좀 정확하게 적으셔야 되고, 세무 조정을 하시오 이렇게 나왔다라고 한다면 그냥 또박또박 잘만 적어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뭐 입금 산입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잘못하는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건 잘못하는 거. 입금 산입 뭐 이렇게 막 적잖아요. 금액도 막 적어. 300 이렇게. 비용 막 이렇게 해가지고 과목 적고 300. 소득처분 기타 사유출. 대충 막 이렇게 적잖아요. 그죠? 근데 2차 시험은 그 답안이 좀 중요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좀 적으셔야 되고요. 이렇게 적으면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입금 산입은 입금 불산입하고 좀 헛갈릴 수가 있어요. 이게 입금 산입인지 입금 불산입인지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채점하다 보면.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가급적이면 이렇게 적지 말고요. 입금 산입 이렇게 말로 적어주시는 게 좋긴 해요. 저는 이제 뭐 강의를 하다 보니까 저는 입금 산입 이렇게 적을 건데 한자로 좀 편하니까 이게. 근데 여러분들은 답안 작성할 때 가능하면 이렇게 적으시는 게 입금 불산입하고 조금 다를 수가 있다는 거죠. 입금 불산입은 이렇게 적는데 이거하고 이게 구분은 잘 안 가요. 눈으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낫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뭐 급하면, 시간이 많이 부족하면 뭐 이렇게 적으셔도 상관없어요. 이 부분은 이렇게. 근데 또박또박 불산입같이 안 보이게 잘 적어 놓으셔야 돼요. 그 비용 같은 경우에도 뭐 과목은 중요하지 않아요. 실제로 답이 중요한 거니까 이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부분인데, 그래도 가급적이면 성의껏 교수님의 성향에 따라서 또 다르니까 약간 성의껏 적어주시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는 있어요. 약간의 부분 점수 그런 것도 노리려면 좀 성의껏 업무 무관 비용 이런 식으로 좀 적어주시면 좋겠고, 요 300 요거는 이게 3원인지 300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죠? 300인지 3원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요거는 무조건적으로 답은 0단위로, 원 단위로 이렇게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답은. 풀이는 상관이 없어요. 풀이는 뭐 이렇게 별표 하나 해놓고 이 300이 나온 계산 근거를 보여줘야 되잖아요. 이거를 이제 응시생이 늘어나고 합격자 수가 1차 시험 합격자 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이거를 다 볼 수가 없어요. 실제로 교수님들이 채점을 하면서. 요거는 100만 단위로 적으셔도 무난해요. 300이 나온 근거 같은 경우에 뭐 예를 들면 이게 지급이자 손금 불산입이다 라고 하면 지급이자 곱하기 자, 차입금 적수가 뭐 10억이다. 분의 업무무관 자산 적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300 나왔다. 뭐 이렇게 보여주셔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계산 근거는 100만 단위로 하셔도 되겠지만 답만큼은 이게 중요하니까 요거는 원 단위로 그렇게 해주시고, 소득처분 중요합니다. 엄청납니다. 이거는 <laughs> 소득처분 여러분들이 기타 사유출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기타인지 기타 사유출인지 이것도 헛갈릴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기타 사유출도 요것도 정확하게 기타 사유출. 이런 계산 근거는 조금 날려 쓰셔도 되는데 답만큼은 좀 또박또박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게, 요 소득처분도 기타인지 기타 사유출인지 알 수가 없게 이렇게 적으시면 안 되고, 기타 사유출이면 좀 길더라도 좀 시간 걸리겠지만 요 정도는 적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답안 양식을 작성을 해주셔야겠다. 그리고 문제를 읽을 때는 문제에는 서문이 있고요. 본문이 또 주어져요. 자료가 쭉 제시가 되죠. 그 다음에 요구사항이 나올 겁니다. 물음, 요구사항이 나오면 문제를 읽으실 때 순서가 있어요. 요 순서대로 읽으시면 안 돼요. 요 순서대로 서문 읽고 본문 읽고 요구사항 읽으면 되겠구나. 그렇게 읽으시면 안 되고 서문을 읽고요. 그 다음에 요구사항을 바로 보셔야 돼요. 서문을 읽고 그 다음에 요구사항. 서문을 읽으면서 이 회사가 어떤 업종을 가지고 있는지, 이 회사가 중소기업인지, 그리고 사업연도는 1년짜리인지 그런 거를 확인하시는 거예요. 업종, 중소기업 여부, 사업연도 그 정도는 무조건 확인하고 시작을 하셔야 되고, 법인세법 같은 경우에는 업종도 좀 중요해요. 업종이 뭐 임대업이다라고 하면 임대료가 매출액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게 접대비 한도 계산할 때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업종을 좀 보셔야 되고, 중소기업 여부, 이것도 접대비 한도 계산할 때 영향을 미치죠. 이것도 보셔야겠고, 사업연도 확인하셔야 돼요. 1년짜리 회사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6개월짜리 회사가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것도 확인하시고, 최초 사업연도 그때 좀 조심하셔야겠죠. 최초 사업연도도 정관상의 사업연도는 1년짜리지만 최초 사업연도는 1년이 안 될 수가 있으니까 법인 설립 등기를 4월달에 했다라고 하면 9개월밖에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사업연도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 요구사항을 보시는 거예요. 뭘 요구하는지. 그러면 본문 읽을 때 내가 어디에 주안점을 두고 어디에 초점을 두고 본문을 읽을지가 파악이 돼요.
그래서 본문을 그냥 읽고 요구사항을 보시게 되면 다시 본문 다시 읽어야 돼요. <laughs> 요구사항을 보고 다시 본문 읽어야 돼. 시간 더 많이 걸려요. 결과적으로는. 요구사항을 봐야지만 아, 뭐를 요구하고 있구나. 내가 뭐에 초점을 맞추고 본문을 자세히 봐야겠구나. 그게 보여지니까 이걸 제일 마지막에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문제를 좀 풀이를 하셔야 됩니다. 2차 시험이 어렵긴 하죠. 쉽지는 않은 부분이에요. 주관식이다 보니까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기본적인 문제만 잘 맞춰도 기본적인 점수 맞고 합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직장 다니다가 막 공부를 해가지고 공부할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실제로. 그리고 2월 달에 휴직하고 막 시험을 2월 달에 휴직하고 2차 시험 준비할 때 한 5개월 정도 휴직하고 준비를 했거든요. 세무사는 유예였고요. 회계사는 동차였는데 두 개를 같이 준비했어요. 두 개 같이. <laughs> 2월 달에 휴직하고 3월 초에 3월 1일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 당시에는 3월 1일 날 회계사 1차를 쳤죠. 회계사 1차를 치고 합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세무사 1차는 원래 합격생이었고 그 유예 준비를 하면서 휴직을 했는데 요거 합격을 하니까 또 회계사도 해야 되잖아. 회계사도. <laughs> 그래서 6월 달에 회계사도 2차를 치고 회계사. 그리고 7월 달에, 그때는 7월 달이었어요. 지금은 8월 달에 치죠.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수험생이었을 당시에는 7월 달에 세무사 2차를 쳤어요. 요렇게 치고 두 개 다 합격하고 그 같은 연도에 2008년도죠. 이때 회계사는 동차로 합격하고 세무사는 유예로 합격을 했어요. 시간이 많이 없죠. 왜냐면 저는 계속 회사 다니다가 2월 11일 날, 2월 10일 기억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2월 11일 날, 2월 11일 날 휴직을 했거든요. 이날 휴직하고 3월 1일 날 시험 쳤어요. 1차를. 치고 합격하고 이거 치고 이거 치고. 장난 아니었어요. 시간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뭐 재무관리 같은 경우에 2차 시험 한 달 전에 모의고사를 쳤는데 15점 나온 거예요. 15점. 15점. <laughs> 왜냐면 1차 때 재무관리 포기하고 1차를 쳤거든요. 그래서 1차는 뭐 재무관리 없어도 상관없어요. 재무관리하고 경영학 두 개 합쳐서 100점 맞으면 되는 거라서 경영학만 달달 외워가지고 1차를 쳤어요. <laughs> 재무관리 그냥 포기하고. 경영학이 점수가 좀 잘 나와가지고 합격을 한 거예요. 1차를. 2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재무관리를 한 달 전에 모의고사 쳤는데 15점 나오고 재무관리 때문에 동차를 못하겠네. 그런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한 달 동안 재무관리만 달달 외웠어요. 그냥. <laughs> 이해는 안 되고 이해 안 되는 거 외웠죠. 그냥. 끈기가 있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내가 15점 맞았지만 합격할 수 있다. 끈기를 가지고 막 하니까 이때 재무관리 엄청 쉽게 나왔어요. <laughs> 엄청, 장난 아니에요. 엄청 쉽게 나왔어요. 70점 맞고 합격했어요. 재무관리 70점. 세법 할 시간이 없죠. <laughs> 당연히 재무관리 해야 되지. 회계 감사해야 되지. 세법학 해야 돼. 세법학. 세법 할 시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세무회계, 회계학 2부죠. 회계학 2부. 제가 강의하는 회계학 2부를 회계사에서는 88점을 맞았고요. 세무사 2차 시험에서는 89점을 맞았어요.
2차 시험에서 이 점수 맞기 힘들어요. 세법은. <laughs> 세법은 이 점수 맞기 힘듭니다. 까락해가지고 떨어지는 시험인데 이 점수 맞기 힘든데 이 점수 맞았어요. 재무관리에만 올인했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없는데도. 저도 신기했죠. 약간 <laughs> 뭐지? 나 재무관리만 열심히 했는데. <laughs> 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기본적인 거를 정확하게 맞추면 점수가 나와요. 제가 연결, 합병 이런 거 안 했어요. 사실. 시간이 없으니까. 그런 거 다 안 했죠. 그거 말고도 안 한 게 엄청나게 많아요. 사실. <laughs> 엄청나게 많아. 엄청나게 안 한 게 많은데 거의 책의 30%는 아예 깨끗해요. <laughs> 40%는 안 봤어, 책에. 볼 시간이 없으니까. 근데 앞부분은 되게 열심히 봤죠. 앞부분. 무조건 나오는 거. 접대비. 무조건 나오잖아. 접대비 무조건 나와. 기부금 무조건 나와, 이거는. 100% 나와요. 감가상각비, 뭐 대손금, 뭐 대손충당금. 무조건 나오는 파트예요. 이게 기본적인 파트예요. 지급이자 무조건 나와요. 그러니까 무조건 나오는 거를 100% 맞추니까 이 점수 나오는 거죠. 연결 합병 뭐 이런 거 특이한 거, 특수한 파트들 그런 것들을 안 했어요. 할 시간적 여력이 안 되니까. 시간적 여력이 되면 하겠죠. 당연히. 그런 것까지 하면 좋죠. 근데 그런 시간적 여력이 안 되는 상황에서 뭐 기본적인 거 내가 100% 맞추도록 연습을 하자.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나오니까 이건 100% 맞추도록 연습을 하자. 100% 맞춘 거예요, 이걸. 정확하게. 점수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이 기본적인 거에 충실하셔야 돼요. 접대비 무조건 나오는데 그게 틀리면 안 돼. 접대비 나오면 맞출 수 있어요. 맞출 수 있게 나옵니다. 아무리 어렵게 나와도 접대비 맞출 수 있어요. 그 정도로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가져가는 파트에서 100% 맞출 수 있게 연습을 여러 번 하셔야 돼요. 여러 번. 실수를 하면 안 돼. 실수를 하면 그때는 떨어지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실수를 안 하면 돼요. 내가 기본적인 파트에서 실수하지 말자. 그 개념으로 좀 접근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갖고 가실 필요도 없어. 너무 많이 갖고 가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런 거를 집중할 수가 없어요. 연습을 충분히 못하게 되죠. 시간이 부족하니까. 시간은 제한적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본적으로 마인드를 가져가시기를 기본적인 거 충실하게 하자. 100% 맞추자. 100% 맞춰놓고 그 다음에 시간적 여력이 되면 더 하자. 아시겠죠? 요거를 먼저 잡아놓고 제대로 잡아놓고 그 다음에 추가로 더 하는 거예요. 시간적인 여력이 되면 더 시간이 남으면 그렇게 하는 방향으로 하셔야지 합격을 하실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뭘 할 거냐면 우리 강의도 하고요. 당연히 강의도 하고 강의하고 나서 다음 시간부터는 내일이죠. 한 강의 10분 전에 마치고요. 10분 동안은 10분 정도는 쪽지 시험을 좀 칠까 해요. 쪽지 시험. 쪽지 시험은 두 문제 정도. 두 문제 정도 1차 기출 문제라든지 제가 1차 문제를 출제한 거, 그거를 주관식으로 보기 없이 그거를 퀴즈를 그냥 칠까 해요. 매번 수업 10분 전에 마치고 10분 정도는 두 문제를 주관식으로 1차 문제를 풀 겁니다. 그거 정확하게 맞추는 연습을 좀 하시는 거예요. 정확하게. 1차 문제 정도로 시험에 나와요, 진짜로. <laughs> 시험에 나오는 게 1차 문제 정도로 나와요. 다만 자료가 조금 뭐 추가될 뿐이지 1차 정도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걸 정확하게 못 맞춰서 결과적으로 좋은 점수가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걸 정확하게 맞추는 연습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쪽지 시험을 매번 칠 거고요. 그다음에 또 모의고사도 칠 거예요. 2차 유형으로. 그래서 요거는 연습을 하는 것이고 2차 유형으로 또 모의고사도 치고 시험 치는 게 중요합니다. 시험을 많이 치셔야지 내가 좋은 점수를 맞을 수가 있다. 연습을 많이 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강의 듣는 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시험 치고 그리고 연습하고 틀린 거 다시 보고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2차 시험 치기 전에는 모의고사 많이 쳤어요. 모의고사. 그런 식으로 실전 연습 많이 해서 시간 재고 모의고사를 많이 치다 보니까 점수가 좋게 나왔다고 생각해요. 강의를 많이 듣진 않았어요. 실제로도. 재무관리는 강의 많이 들었어요. <laughs> 재무관리 <laughs> 끝까지 제가 외워야 되니까 일단 강의 막 듣고 외우고 막 그런 식으로 했는데 나머지 과목들은 시험을 많이 쳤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도 시험을 많이 치셔야 돼요. 그런 식으로 준비를 좀 하시면 되겠다. 마음가짐도 중요해요. 최선을 다하겠다. 이번 연도에 무조건 합격을 해야지. 동차가 쉽진 않아요. 동차가. 근데 유예가 되면 쉬울 것 같죠? <laughs> 유예도 쉽지도 않아요. 유예가 되면 1년 더 있으니까 공부 더 하면 되겠지. 유예가 되면 1년 더 있다는 생각에 놀아요. <laughs> 아시겠죠? 놀다가 이제 공부 좀 해볼까 하면 동차생들하고 비슷한 수준이 돼요. 까먹으니까. 그죠? 지금 1차 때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까 안 까먹었잖아요. 좀 갖고 있죠. 갖고 있는 상태에서 바짝 하면 유예생하고 별반 차이가 없어요. 유예생들은 작년에 놀았을 거예요. 놀고 이제 공부 좀 시작해볼까? 이런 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유예생이 되면 무조건 합격해야 되기 때문에 불안감도 엄청나고요. 부담감이 엄청나요. 그럼 공부가 잘 안 돼. 그리고 또 1년 남았다는 그 생각 때문에 자만심 그런 게 있죠. 이게 조금 놀았어. <laughs> 논 것도 있고 까먹었어 또. 그래서 동차생하고 유예생하고 비교했을 때 별반 차이가 없다. 실제로. 동차할 때 내가 합격해야지. 유예가 되면 좋지 않다. 1년 정도 더 공부를 해야 되고 그 경우에는 더 불안하고 더 공부도 안 되고 쉽지는 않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매번 시험이 약간 난이도가 다르다 보니까 이번 연도 시험이 되게 쉬울 수가 있잖아요. 내년도는 막 되게 어려울 수가 있고.
1년에 한 번뿐인 그런 기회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놓치지 말고, 내가 1차 때 너무 실력이 부족해가지고 간당간당하게 합격했는데 아이, 동차는 안 되겠지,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동차 합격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긴장을 하거든요. 내가 1차 때 조금 간당간당하게 합격을 했으니까 이제 되게 열심히 해야겠구나. 그런 각오로 공부를 해서 그분들이 더 동차할 가능성이 있고요. 1차 때 점수가 막 남잖아요. 나 1차 때 좀 했어. 그럼 자만심 때문에 공부를 안 하게 돼요. 제가 그렇게 했어요. <laughs> 제가 세무사 1차 같은 경우에 점수 잘 나왔어. 직장 다니면서 공부했는데도 불구하고. 점수 잘 나와가지고, 아, 나는 뭐 직장 다니면서 뭐 동차해야지. <laughs> 그런 생각한 거예요. 그 직장 다니면서 또 2차를 친 거죠. 세무사 2차를. 35점 맞고 떨어졌어요. <laughs> 35점. 장난 아니죠. 그래서 점수도 엄청나게 안 좋았고요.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laughs> 자존심. 뭐 나는 1차 때 되게 점수가 좋게 합격을 해가지고 직장인 반에서 거의 뭐 1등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나 장난 아니구나. 나는 실력이 장난 아니네. 나는 회사 다니면서도 2차 당연히 합격할 수 있어. 나 좀 되는 사람이구나. 급이 되네. 자만심 때문에 <laughs> 학원 수업도 매번 빠졌어. 막 <laughs> 학원 수업도 안 가고 막 미친 거죠. 미친 거. <laughs> 그래서 2차 때 세무회계, 그 세무회계를 35점 맞고, 다른 건 점수가 좀 나왔어요. 그래도 다른 건 점수가 나왔는데 세무회계 35점 기억 아직까지 하고 있어요. 그 35점. 그래서 이거 세무회계를 조금 열심히 한 거예요. 사실은 열심히 한 것도 있고, 그래서 점수가 좋게 나왔죠. 최종 결과로 그렇게 됐어요. 여러분들이 자만심 그런 거를 가지지 마시고 멘탈 유지, 2차까지 멘탈 유지를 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운빨이 좀 받아줘서 이번에 시험이 되게 쉽게 나오고 막 그럼 합격할 수 있고 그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좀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다. 저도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할 거니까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합격률을 엄청 이렇게 높이려고 노력을 좀 할 겁니다.